그대로 눈을 감습니다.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면서 내 몸을 팽창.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한 번 더 최대한 깊게 숨 들여 마시고 잠시 멈췄다 입으로 내쉬면서 이완. 편안하게 호흡을 합니다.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천천히 훑어내려가며 나의 몸을 이완을 합니다. 나의 발바닥이 지면에 닿은 느낌도 알아차리고 나의 정수리의 위치도 알아차립니다. 지금 나는 여기에 앉아 있습니다. 내가 나무가 되었다고 상상을 합니다. 나는 사라지고 내가 나무가 되었습니다. 뿌리의 느낌, 뿌리와 토양이 맞닿은 느낌, 토양 속의 영양분과 수분을 빨아들이는 그 느낌도 알아차립니다. 수관을 통해 물이 이동을 하고 체관을 통해 영양분이 이동하는 그 느낌도 알아차립니다. 줄기와 가지, 나뭇잎으로 연결된 그 연결감, 나뭇잎에서 일어나는 엽록소 과정도 알아차리고 태양의 따사로움이 나무에게 닿는 그 느낌도 세세하게 알아차립니다. 나는 나무입니다. 나무가 경험하는 그 세상을 세밀하게 느껴봅니다.
이제 확장된 나의 에너지를 아랫배 하단전으로 수렴을 하시고 하단전에 기가 모이는 그 느낌을 알아차립니다. 얼굴에 환한 미소를 지으시고 그 미소의 빛을 팔을 거쳐 손, 손가락 끝까지 가슴과 배, 양쪽 엉덩이, 허벅지, 종아리, 발, 발가락 끝까지 확장을 합니다. 밝게 빛나는 나의 몸, 가벼운 나의 몸을 느껴봅니다. 내 몸과 마음과 영혼은 날마다 조금씩 밝고 맑고 강하게 변하여져 가고 있다. 천천히 기지개를 켜면서 외부의식으로 나오십시오.